안녕하세요. 오늘의 요리는 당면 튀김만두를 만들 거예요. 물을 끓인 후 물이 끓으면 올리브오일 1스푼, 간장 2스푼, 당면 2줌을 넣습니다. 당면을 넣고 한 7분 정도 삶은 것 같아요. 당면이 익으면은 체에 받쳐 놓습니다. 양파 반 개를 잘게 채 썰어 놔주세요. 당근 반 개도 잘게 채 썰어 놓습니다. 팬을 달군 후 올리브오일을 붓고 당근을 넣은 후 볶아주세요. 당근이 반쯤 익으면 양파를 넣고 볶습니다. 양파가 익기 시작하면 맛소금으로 밑간을 한 후 살짝 볶은 후 불을 꺼주세요. 식혀놓은 당면은 썰어줄 건데요. 그냥 조금 길쭉하게 썰어놔주세요. 이거는 물에 헹군 거 아니에요. 그냥 식혀놓은 거예요. 볼에 당면을 담고 볶아놓은 야채를 담습니다. 맛소금 기호에 맞게 넣어주세요. 후추, 참기름, 통깨를 넣고 골고루 버무립니다. 만두속이 완성됐어요. 이제 만두를 빚어볼게요. 만두피에 당면을 올린 후 가장자리에 물을 발라줍니다. 만두피를 반으로 접고 꼼꼼하게 붙입니다. 만두피를 붙였으면은 위에를 납작하게 꼭 눌러주세요. 그런 다음 다시 한번 더 꼼꼼하게 붙여주세요.
당면만두를 다 만들었어요. 예열된 튀김기에 만두를 넣습니다. 앞뒤로 노릇노릇 튀겨내면 맛있는 당면 튀김만두 완성이에요. 저는 만두라면은 다 좋아하는데요. 특히 이 당면 튀김만두를 되게 좋아해요. 이게 뭐라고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릴 때부터 길거리 포장마차 같은 데서 떡볶이나 그런 거 파는 데서 이런 당면만두 팔잖아요. 그러면은 꼭 사 먹어요. 튀김 가격에서도요. 지금도 마찬가지고요. <laughs> 별것도 아닌데도 이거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애들들은 이거 맛없다고 안 먹는데 그래서 집에서는 안 하게 되는데요. 이번에는 제가 먹겠다고 만두피 한 팩만 사가지고 일부러 만들었어요. 그랬더니 애들들이 또 안 먹던 애들들이 맛있다고 너무너무 잘 먹더라고요. <laughs> 맛없다고 안 먹는 것도 집에서 만들면 틀린가 봐요. 당면 듬뿍 들어간 당면 튀김만두 맛있게 튀겨 드세요.